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로블록스를 찍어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로블록스의 탑.
줄 다시 서야 돼.
뭐야 뭐야.
줄 다시 서, 줄 다시 서. 타워 오브 헬이야?
버섯도리.
잠깐, 벌써 시작했잖아.
잠깐만.
가자, 가자, 가자.
뭐야, 카운트 되고 있어.
아니, 나 이런 거 싫어.
아니, 점프맵이 엄마 잘해봐.
아니, 엄마가 이거 하면, 아, 벌써 떨어졌어.
와, 오케이.
아, 이 뭐지? 뭐지?
<laughs> 오늘 이거 하면 얼마나 화를 낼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해보자고 했어.
뭐야?
아, 내가 빠졌어. 아, 이거 너무 짜증난데.
그리고 이거 시간 지나면 바뀌는 거 알지, 매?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고.
아, 아니, 여기서 계속 빠졌던데. 엄마, 누가 멀리 가는지 해보자.
죽을 뻔했어. 호이!
헛, 헛, 아.
오. 아빠, 나 보라색!
너 조용히 해.
오늘 엄마가 엄청나게 성질을 부릴 것 같아요. 아, 잠깐, 요 밑에서 엄마 구경하는 것도 꿀잼인 것 같아.
어휴, 못하겠다.
나는 엄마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오, 원이 잘 가네, 그래. 오, 엄마 한번 보자.
오.
엄마, 아이.
아빠 어디 갔어?
<laughs> 아, 도망가지.
떨어질 뻔했어. 힘들게 왔는데. <gasps> 벌써, 와, 엄청 높게 가신 분들 있는데?
아, 또 떨어졌어.
아니, 초록색은 못 지나가냐?
아, 나도, 아니, 우리 진짜 너무 못해.
계속 떨어져.
아, 짱구 점프맵에서
초록색 통과할 것 같아, 엄마.
초록색 나.
아!
초록색 통과할 것 같아. 빨간색 왔어, 빨간색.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? 버섯돌이 여기 어떻게?
아, 그거 옆으로 가. 옆, 아니, 저기 뒤에 두꺼운데. <laughs>
자, 전혀 발전이 없는 엄마.
아니, 엄마 왜?
아니, 엄마가 못한다고 우리까지 못해야 돼.
엄마 왜?
아, 떨어졌어. 야, 내가 어떻게 간 건데 그걸 밀다니. 아, 우리 발전이 없다. 벌써 시간이 다 돼가.
나 이미 8단계.
아니, 누가 이 게임 하자고 했어?
아빠.
아빠.
아빠!
우리의 인내심이 어디까지인지 테스트 해봅시다. 멍멍아, 너 뭐하니?
자, 먼저 가! 이 앞에 누군데? 아빠, 이 누군데 내 괴롭히고 있어.
오케이! 아이보리인가, 여기는? 연보라?
빨간색 여기까지 왔어, 엄마.
무슨 점프맵이 이래?
아, 죽었어. 우리 너무 못하는 것 같아. 최악이야.
아빠 아니야?
나 이제 3단계 남았어, 3단계. 죽을 뻔했다.
아, 떨어졌어. 31레벨은 뭐냐?
엄청 많이 했나봐.
아니, 나 초록색도 못 지나간데, 이거.
와, 완전 핵고수네, 핵고수. 그러니까 31은 뭐 인간도 아닌 것 같아.
왜? 2단계 남았어.
나 여기까지 왔어. 아빠, 나 여기까지 왔어.
거기가 빨리 가, 엄마.
어떡해.
여기 뭐야? <laughs>
엄마 뭐해?
나 빨간색 왔어.
뭐야, 누가 속도 2배로 했는데 빨리 끝나게?
끝났으면 좋겠어.
나도 이거 끝났으면 좋겠어.
아, 나 분명히 안 밟았는데. 엄마, 다음 맵은 괜찮을 것 같지? 똑같아.
이제 나도 그만 놀고 빨리 가.
아!
아빠 10초 남았어.
아, 결국은 나는 0레벨이었어.
3, 2,
예.
나 그냥 기다릴래.
1, 땡.
다음 레벨이다. 이번엔 1등 할 거야. 출발. 뭐지? 야, 먼저 시범을 보여봐.
뭐야?
앞에.
아니 사람들이
이거 뭐야?
여기 코딱지 같은 블록 위에 서야 돼.
<laughs> 다들
내가 가려야지. 가려야지. 안 보이지?
아빠 그만 좀.
안 보이지?
자세 이게 뭐야 이거?
아, 아빠 안 보이잖아.
<laughs>
아빠 안 보이잖아.
아!
좀 나와.
그래, 이 맵은 내한테 뭔가 어울리는 것 같아.
그거 회오리다.
괜찮네.
근데
아, 죽었어. <laughs> 시박이는 왜 여기서 멍 때리고 있지?
난 계속 여기 있어.
아, 엄마 여기 통과해 본 적 없어?
이제 감 잡았어.
어.
아니 점프가 돼. 이거 컴퓨터 안 좋은 거 아니야?
아, 얘네들은 엄청 고수네. 엄청 빨리 가. 나는 섰다가 가야 되는데 얘네들은 그냥 쭉쭉이야. 아, 또 죽었어.
나는
나 나왔는데?
아니, 엄마 여기서 계속 떨어져.
아,
위에 봐봐.
원희가 1등인가?
저
화살 없나 여기? 끝내자.
누가 좀 속도 두 배로 좀 해줬으면 좋겠어.
<laughs>
이제 누가 속도 두 배로 했어.
허이.
짜증나니까. 아빠 다 낀 사람도 있어 여기.
엄마 위에 봐봐. 엄청 징그러워.
아,
여기서 엄마 구경하는 거 완전 꿀잼이야. 아!
이 맵만 끝나면 이 지옥도 끝이야.
이 게임.
아니야, 새로운 지옥이 열릴 거야.
아, 다 한 거야.
자, 새로운 게임이야. <laughs> 똑같은 지옥이 열렸어.
여기 쉽다. 그래도.
쉬워?
아, 진짜? 보자.
쉽잖아.
일단 앞에 가는 애들 따라가 보자. 아, 시작부터 떨어졌어.
어.
오, 엄마 은근히 좀 하네 이거는.
아니, 안 보여 앞에. 아, 사람들.
여기 레이저 조심해라 엄마.
맞아, 닿으면 죽어.
대각선.
어!
아! 엄청 위험해!
아, 옆에 니 누가 가렸어. 우리 이거 업로드 할 수 있을까? 제대로 한 게 없잖아.
아니야. 나 민트 초코 다 없어.
아, <laughs>
아, 죽었어!
버섯돌이가 그래도 제일 잘하네. 아, 버섯돌이 화면은 다른 화면 쓰는구나. 맥은 안 돼 그게.
아이.
화면 넓게 보는 거. 아니, 난 머리가 너무 커서 이거 방향을 못 잡겠어. 하면은 이렇게 된다니까.
진짜? 아빠 설마 그것 때문에 못한다고 있는 거 아니지?
그것 때문에 내가 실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.
우리 컴퓨터로 해봐.
똑같을 것 같은데.
아니, 야, 니 말 안 하고 떨어졌잖아.
<laughs> 아유, 남 탓도 잘하네. 어이, 바뀌었어.
새로운 맵이야. 그래, 새로운 걸 원했어.
아니야! 다른 사람이 맵 바꾼 거야.
새로운 고통이 시작되었다.
엄청 쉽네 이거.
뭐지? 왜 레이저가 있지?
이거 어떻게 아빠?
엄마 높이 갔다?
호이. 아!
더 짜증나게 바뀌었어. 아니, 시간 10배속으로 해버려. 내 옷이 이상해. 뭔가 이상해.
아빠 움직여!
뭐야, 3명이었어. 새로운 지옥이다.
여기 쉽다.
자, 이번에는 어떤 지옥일까요?
시작은 쉬워.
헛! 시작부터 떨어졌어. 엄마 뭐해? 구경하고 있어?
계산하고 있어.
계산이 왜 필요해 여기? 계산한 엄마 얼마나 잘 가는지 보자. 오, 계산은 좀 한 것 같...
아!
아, 그게 끝이야. 그래도 여기는 처음이라도 떨어졌네. 쉬워서 다행이다 할랬는데.
엄마 지금 분노 게이지가 차고 있어.
그러니까 오늘 버섯돌이 같이 자자.
어떻게 알았지?
아! 아파.
난 또 진짜 이거 다 낀 사람.
아, 또 떨어졌어. 우리 너무 못해. 완전 초보야.
아니 버둥이들은 엄청 잘하는데?
아니야.
아!
호이!
오, 엄마 나보다 멀리 갔다. 나 여기서 계속 죽었는데.
어!
될 줄 알았는데 안 됐네.
어!
아니, 우리가 완전 못하는 거구나.
어! 아! <laughs>
그렇게 엄마 머리는 날아갔습니다.
뭐?
엄마의 멘탈은 파괴되었다.
엄마 완전 꿀잼일 것 같아서 하셨는데 완전 내가 짜증나.
호이!
아, 다 올라왔는데 거꾸로 떨어졌어. 네.
오이! 탔어, 탔어! 엄마 지금 봉인 해, 아니, 봉인돼 있어.
아니, 누가 뛰는 것 같아.
아!
어, 진짜.
엄마 뒤에 귀신 있다.
아빠 왜 안 죽지?
아빠, 오, 원이 안녕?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?
아빠, 이렇게 하고 이렇게.
아!
아우,
나 방금 회색에서 죽었는데. 어떻게 하지?
아!
아!
왜 공룡이야? 안녕 공룡아, 너도 게임하니? 요즘 세상 좋네.
<laughs>
공룡도 게임을 해. 나는 왜 맨날 떨어져?
나
<laughs>
아!
회색에서
죽었어!
자, 새로운 지옥이 열렸다. 가자.
뭐야, 여기 막 흔들려! 아, 이거 뭐야! 왜 흔들려?
아, 어지러워. 토 나올 것 같아.
이거 사람들 좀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
아!
뭐지?
사람이 올라갈 때까지? 사람이 계속 떨어지는데?
<laughs> 왜?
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다. 아, 저렇게. 저 곰돌이 잘한다.
아빠 뒤에 어딨어?
아빠도 곰돌이잖아.
나는 귀여운 곰돌이고 저는 징그러운 곰돌이고.
<laughs>
엄마! 엄마 웬일이야? 와! 하이파이브 혼자. 와! 축하해.
아, 집! <laughs> 진짜.
뽀뽀하지 말고 여기서. 아이, 아, 이거 쉽네.
응, 쉬운 거야. <laughs> 설마 미끄러진 거 아니지?
엄마 떨어진 거 구경 좀 하고.
아!
<laughs> 너무 흥분하면 떨어질 것 같아. 천천히 가자.
맞아, 흥분함. 아!
파란색 왔어. 파란색! 파란색!
아빠 곧 죽을걸?
엄마! 나 보고 있니? 엄마 나 보여? 엄마 나 보여? 아, 이 맵은 좀 쉽다.
뭐야, 방이 왜 계속 바뀌지, 이거?
아, 레이저네? 여긴 그래도 좀 덜 지옥 같다.
맞아, 덜지옥? 그런 지옥도 있어.
덜 지옥. 나 매달려서 살려줘!
<laughs> 아, 여기 왜, 아, 왜 이렇게 복잡해?
살려줘! 이제 조금씩 적응이 돼가.
나도.
근데 이 게임은 적응되려면 다음 맵으로 바뀌더라, 짜증나게.
맞아, 적응되면 다음 맵으로 바뀌어. 오! 아니, 근데 아빠 하늘색 좀 어렵거든?
아!
나중에 돌아가는 큐브 가면 되게 어려워.
그래? 그런 거 구경해 본 적이 없어서.
난 3.
아! 아니, 나는 엄마가 파란색, 새로운 지옥이 열렸다!
근데 더 어려운데?
이 머리, 괴물이다! 머리 엄청 작아!
<laughs>
엄마 가자! 지금이야!
허이!
아빠 잘하는데?
아이!
어디로 가야 되지?
<laughs> 내 머리 떨어져.
이 다음에 어디로 가? 위로 가야 돼.
아, 죽었어. 내 시체가 막 굴러다녀.
와, 저 머리 작은 애 잘한다.
머리 작은 애. 아, 저거. 저 무슨 스킨인지 모르겠어.
그냥 머리 작게 한 거 아닐까? 아!
이 민트색이 막 돌아가, 이상하게. 아, 이거 뭐야? 어지러워.
아, 이게 왜 떨어져?
아, 죽었어!
머리 작은 애 또 있네. 안녕? 프로타워.
한번 들어가 보자.
프로?
아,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 다 깨고 절로 가는 건가?
뭐 그런 거 같아.
아, 우리는 저기 갈 일이 평생 없을 것 같아.
<laughs> 아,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, 여기도. 이제 지겨워.
<laughs> 끝나면 어차피 또 새로운 지옥이야. 자, 이번에, 이번 지옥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엄마? 초보 중에, 잠깐, 이걸 어떻게 점프해?
뭐지, 너희들?
엄마 또 벌 쓰고 있어, 왜 벽 보고. 엄마 뭐 잘못했어?
<laughs>
혼자 반성하고, 혼자 얘기하고.
아.
아, 엄마 이리 와봐. 우리 벌쓰자 여기서.
왜 벌써?
벽 보고 반성 좀 해야겠다.
아! 아, 좀 뒤에 있으려다가.
우리 왜 이래 못해. 벽 보고 반성 좀 해야 돼 우리.
잘해가. 기다리자.
4, 3, 2, 1, 땡.
얘 노란 머리도 있다.
여기 쉬워 보이는데 꽤?
레이저가 있다.
어려워, 사람끼리 있으면.
아, 팔다리 엄청나게 떨어져.
아이씨.
아니 좀 비켜주세요. 안 그래도 못하는데 그렇게 가리고 있으면 어떡해.
아니, 사람들 너무 많아. 좀 기다려야겠다.
이건 내 스타일인가 봐.
왜? 아빠가 못해?
떨어졌어. 내 스타일 아니야.
이게 제일.
버섯도리 사랑해요. 저도 사랑해요. 송이 귀엽죠? 근데 아빠가 더 귀여워요.
짜증나게 하지 마.
아! 벌 받았나봐. 버섯돌이는 귀요미, 원이도 귀요미, 엄마는 멋쟁이.
<laughs> 아빠는.
잠깐, 찹샵님은 허세쟁이. 설마 아빠 아니죠? 대화를 좀 해봐야겠다.
<laughs> 왜?
아, 근데 내가 허세가 심한 건 어떻게 알았지? 저분은 우리 영상을 좀 많이 본 것 같아.
아니, 한 편만 봐도 알 것 같아.
뭐라고?
그러니까.
<laughs> 아니, 이 시간 플러스 어떻게 눌리지? 상점에 시간 추가인데 시간 추가 싫어. 이 지옥이 늘어나는 거 싫어. 나 토끼 됐어. 엄마, 엄마, 엄마! 원이야, 움직이지 마!
아니.
빨리! 잠깐, 이거 분명히 나는 난데 방에 아빠가 메롱하고 있어. 토끼질을 하고.
완전 변태 같아.
<laughs>
완전 변태가.
아, 원이야 빨리 움직여, 징그러워.
아, 나 이 지옥을 또 벗어나고 싶어. 엄마 컴퓨터도 짜증나는가 봐. 배터리가 일부러 다 돼버린 것 같아. 너무 못한다고.
그만 좀 하라고?
아빠 또 끔찍해!
저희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 핵초보 같아요.
조금 더
<laughs>
아빠 진짜.
연습해서 다시 한번 찾아올게요. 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
버섯도리 오늘 아빠랑 같이 자야 돼.
아니.
아니.
아니, 엄마랑 자면 안 돼. 무서워. 사칭 가족이래, 사칭 가족.
<laughs>
<laughs>